안녕하세요. 신동명 선수입니다. 자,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저희 신동명 복싱클럽 또 코치 겸 저와 함께 훈련하고 있는 양회준 선수의 프로테스트 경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보시죠.
발로. 오케이. 오케이. 오.
혜준아. 오케이.
턱 숙이시고요. 턱 숙이시고 넣었다 뺐다.
혜준아, 여기 들어가. 오케이. 혜준아. 기억해.
넣었다 뺐다 숙여야 돼요. 힘 들어가 있잖아요.
어깨 힘 빼.
턱 숙여. 그렇지. 턱 숙이세요.
혜준이 가드, 가드.
그렇지.
그렇지, 같이, 그렇지.
턱 숙여. 거기서 턱 숙여. 그렇지. 턱 숙이고.
혜준이 가드 올려, 가드 올려.
그렇지. 그렇지. 턱 숙이고. 거기서 붙어주세요. 오케이. 그렇지. 다시 스텝 발 살려야 돼요.
그렇지, 혜준이 좋아. 혜준아, 뒤로 쭉 빠져, 쭉 빠져, 쭉 빠져.
가운데. 가운데. 오케이.
그렇지, 보고, 보고. 혜준아, 보고. 쭉 빠져. 밀고 빠져.
다시 힘 빼지 마세요. 힘 빼지 마. 힘 빼지 마. 거기서 다시.
혜준아, 어깨 힘 빼.
오케이. 오케이. 좋아.
가드 올려라, 가드. 뒷손.
얼굴 안 봐도 되니까 턱만 숙이고 내세요. 그렇지. 얼굴 안 봐도 되니까 턱만 숙이고 내. 얼굴 안 봐도 되니까 턱만 숙이고 내세요.
좋아, 좋아, 좋아.
괜찮아. 괜찮아.
그렇지, 좋아.
자, 얼굴 안 봐도 괜찮으니까 턱만 숙이고 내세요. 오케이. 다시.
혜준아, 어깨 힘 빼. 힘 빼고 때려. 어깨 힘 빼.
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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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
스무스하게, 스무스하게.
그렇지. 다시 발. 오케이. 갈까 말까. 오케이. 괜찮아. 힘 빼지 마. 힘 빼지 마.
혜준아, 쉬, 쉬어, 쉬어.
다시. 다시. 잽, 잽, 잽부터. 짱구부터. 짱구부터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 가볍게 하나씩.
그렇지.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지금 잘했어요. 다시. 앞발부터.
그래, 좋아. 어. 같이 받아주지 마.
앞손부터.
뒤로 쭉 빠져, 딱 때리고.
오케이. 오케이. 거기서.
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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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.
그렇지. 그런 거. 그래, 그래. 다시. 다시. 턱만 숙이면 돼요. 오케이.
Feinting 좋아, feinting 좋아.
반대까지. 자, 잘하는 상대가 맞아요. 그러니까 힘을 빼세요. 힘만. 힘만.
오케이. 다시 발부터 발부터 작은 거부터 할게요. 작은 거부터.
관장님.
앞손.
회준아, 힘 빼, 어깨 힘 빼.
야, 괜찮아. 힘 빼지 마. 자, 발로 하세요. 앞손.
십 초 남았어. 몰아붙여, 몰아붙여. 회준이 몰아붙여.
그렇지, 같이. 거기서 발 바꿔.
십 초 몰아붙여.
오케이.
같이 몰아, 몰아, 빨리 같이 몰아.
다리 묶어, 다리 바꿔. 그렇지, 그렇지.
저도 다시 한번 이렇게 영상을 봤는데요. 아직 좀 뻣뻣함, 아직 어깨에 힘이 들어갔다든가 이제 좀 움직임이 좀 부드럽지가 않은데 이 부분은 앞으로 좀 저랑 훈련하면서 보완해야 될 것 같고, 또 우리 양회준 선수가 앞으로 이제 배틀로얄 또 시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음, 앞으로 더 보완해서 앞으로 더 멋진 경기 할 수 있도록 또 같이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 자, 응원해 주십시오. 화이팅!